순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주간 또 40일 캠페인 잘 참여하시고 또 귀한 은혜를 여러분 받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좋은 시간을 여러분 보내셨지요? 우리 지난 한 주간 동안에는 선교적 삶 그리고 선교적 공동체를 세우는 과정 속에서 겪게 되어지는 어려움을 우리들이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하는 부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선교적 삶은 본질적 삶이기 때문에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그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내가 바른 삶을 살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며 그 어려움을 향해서 긍정적인 관점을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지난 주간 동안 이 선교적 삶에 관해서 공부하며 우리는 이 선교가 신앙의 메인스트림을 형성한다라는 사실을 함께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 선교는 바로 영성의 열매다라는 내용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았죠. 선교는 또 진리를 드러내는 능력이다. 이 선교가 가지고 있는 이런 가치는 참 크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결국 선교가 없는 신앙이 굉장히 무기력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같이 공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선교적 삶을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자 하는 것이 지난주 우리 같이 생각해 봤던 내용이었었습니다. 또 선교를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통찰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통찰이라는 것은 핵심을 보는 능력이라고 말할 수 있죠. 통찰이 없으면은요, 우리가 눈을 크게 뜨고 쳐다보더라도 볼 것이 보이지 아니합니다. 그래서 통찰이 필요한데 믿음의 출발이 바로 성령이 허락하시는 통찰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통찰이 있을 때 수용하느냐 거부하느냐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복음을 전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그 복음을 받아들이기도 하지만은 어떤 사람은 그 복음에 대하여 거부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바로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일 속에는 성령의 간섭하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이 간섭하시면 그 복음의 가치를 이해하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어지는 것이죠. 물론 이 복음이 전하여지는 곳에서는 악한 영의 또 도전도 거셉니다. 그래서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또 거부하게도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성령의 도움 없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늘 성령께 우리의 이 선교적 삶을 잘 이행할 수 있도록 도움을 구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성령께서 제공하시는 통찰을 우리가 그러므로 늘 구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야고보서 1장 5절에 보면은 여러분 가운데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아낌없이 주시고 나무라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리하면 받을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통찰을 우리가 늘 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선교적 삶은 지불해야 할 값이 있다라는 사실도 우리 같이 공부해봤죠. 성령의 강력한 역사, 이 선교적 삶이 있습니다. 동시에 또 이 선교적 삶을 실행하는 과정 속에서 악한 영의 또 방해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이고니온에서 복음을 전할 때 유대 사람과 그리스 사람이 많이 믿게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유대 사람과 그리스 사람들은 사실 이 복음을 받아들인다라는 것이 어려운 그런 대표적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대인들은 율법적 사고관을 중심으로 움직여지는 사람들이고, 그리스 사람들은 논리적인 이성을 중심으로 살아갔던 사람들. 그래서 율법적 관점으로 보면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는다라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죠. 율법을 통하여서 행위로 구원을 얻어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만 믿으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표현되어지는 것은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동시에 또 예수만 믿고서 구원이 이루어진다라는 이 사실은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 사람들은 이 복음에 관한 부분들을 수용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보게 되는데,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것은 바로 성령이 개입하셨다라는 증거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 선교적 삶이 실행되어지는 곳에는 일종의 악한 영의 방해가 있고 성령의 도우심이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선교적 삶이 진행되어지는 것은 일종의 영적 전쟁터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적 전쟁을 우리의 힘으로 감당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성령께 우리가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담대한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선교적인 삶을 실행할 수 있도록 서로서로 잘 격려하는 모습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줄 압니다. 우리는 선교적 삶에 갈등이 있다라는 사실도 공부했습니다. 갈등을 우리가 어떻게 해소해야 되는 것인가? 사실 이 갈등이 우리의 선교적 삶을 무기력화시키는 일들이 많은데, 사실 이 갈등에는 긍정적 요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갈등은 때때로 우리의 과거를 청산시키게 하기 위한 창조적 파괴에 관여되어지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또 이 갈등이 생겼을 때는 우리가 연합을 위하여서 서로서로 이해해주는 창조적인 타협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공부했습니다. 선교적 삶에 갈등이 있다. 그리고 갈등은 선교적 삶을 위한 축복이 될 수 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좀 명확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므로 갈등의 단면만을 보고서 이 갈등 앞에 의기소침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선교적 삶의 실행을 위하여서 창조적인 타협도 때로는 필요합니다. 본질이 아니라면은 우리 모두 양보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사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눴습니다.
그래서 갈등의 긍정적인 그런 요인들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 다음에 또 양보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가 또 같이 생각하면서 이 선교적 삶을 실행할 때 선교적 삶의 이 능력들이 형성될 수 있으리라 그렇게 봅니다. 선교적 삶을 진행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강력한 뜻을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상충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는데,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나님 뜻과 내 뜻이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앞에서 나의 뜻을 접을 수 있는 그 넉넉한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동시에 우리가 순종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이 선교에 관심을 가졌던 지역은 아시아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아시아 지역에 선교를 하기 위하여서 열심을 불태우고 있었는데, 어느 날 사도 바울은 이 마케도니아 사람의 환상을 보게 되어지죠. 마케도니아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와서 도와달라고 하는 그 환상을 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바울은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뜻을 접고 그는 마케도니아를 향하여서 선교의 여정을 이루게 되어지죠. 우리는 이 바울의 모습을 통하여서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자가 자신의 뜻을 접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던 그런 사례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하나님의 귀한 뜻들이 우리에게 제시되어질 때 우리의 뜻을 접고 하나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순종의 분명한 뜻, 순종의 바른 뜻은, 순종이라는 것은 항복이라는 것입니다. 원래 헬라어 원어적 개념의 순종은 항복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한다는 것은 나의 뜻을 접어버리는 행위, 나의 모든 것을 항복시키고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는 행위를 의미하는 것이죠. 선교적 삶에 우연이 없다라는 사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러므로 선교적 삶에서 참 중요한 부분은 사람과의 만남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만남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만남이라는 것은 우연의 만남이 아니라 만남은 필연적 만남이라. 그래서 하나님이 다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간섭하시는 만남이기 때문에 선교적 삶에 악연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 섭리라는 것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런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섭리를 하나님은 섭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창출해 가시는 것이죠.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습니다. 이 선교적 삶의 실행을 진행하다가 만나게 되었던 이런 고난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이 바로 빌립보 교회를 태동시키게 되어지는 중요한 그런 출발점이 되어지는 것이죠. 빌립보 감옥에 갇히고 그리고 간수를 예수를 믿게 만들고 그리고 그 간수의 가족이 예수를 믿음으로 세례를 받게 되어지는, 그래서 그들을 통하여서 이 빌립보의 교회가 세워지는 그런 출발이 되어지죠. 바울과 실라가 이 감옥에 갇히는 일이 없었더라면은 그 간수를 만날 일은 없었겠죠. 그런 의미에서 이 환경 가운데 하나님은 섭리를 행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만남을 선하게 여길 그런 넉넉한 마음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선교적 삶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과 인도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이고, 선교적 삶에 경험되는 모든 상황은 바로 하나님의 모든 영광과 연결되어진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겪는 모든 이런 상황과 그리고 또 모든 이런 조건, 심지어는 우리가 겪게 되어지는 모든 환난 박해마저도 재료를 삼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창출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서로 가지 모임에서 서로 순원끼리 만나게 됨에 대한 긍정성을 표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처한 상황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한번 감사를 표현해 보는 것도 우리의 선교적 삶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그리스도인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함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묵상했습니다. 그리스도인 삶에는 이 반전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복음 자체가 바로 반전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 속에 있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게 되어지는 그 능력이 복음 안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것은 바로 우리의 위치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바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복음을 받아들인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반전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반전을 늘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는 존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스도인은 그런 의미에서 역전의 용사들입니다. 이 바울과 그리고 실라가 정말로 당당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빌립보 감옥에 갇히는 상황 속에서 그들이 당했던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 또 여러 가지 힘든 그런 상황, 그 속에서도 그들은 정말로 당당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하룻밤이 지나고 난 다음에 바울과 실라의 삶에 있는 이 놀라운 반전, 그 반전을 또 드러내는 데 있어서 이 당당한 모습이 바울과 실라에게 있었습니다. 저는 이 성경을 읽어보면서 정말 복음에 엄청난 영향력이 담겨져 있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삶은 그러므로 영향력을 행사하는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에게는 고유의 특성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그 고유의 특성은 바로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이다라는 사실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의 결실이 생명이듯 복음을 선포하는 그리스도의 삶은 생명이 가져다주는 영광을 반드시 드러내게 돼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위대한 능력이기 때문에 그 복음을 품고 사는 삶이 선교적 삶이라고 말할 수 있죠. 여러분, 우리 모두가 복음의 능력을 확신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하고요. 그리고 처한 모든 상황을 향하여서 평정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선교적 삶을 잘 실행할 수 있도록 서로서로 동역자를 격려하고 그 동역자와 더불어서 이 선교적 삶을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캠페인에 잘 참여해서 감사하고요. 또 말씀을 묵상하며 또 새벽 집회에 참여하며 그리고 말씀을 적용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오늘의 가지 모임에서 잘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가지 모임 하나님이 축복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지 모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선교적 삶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포해 주실 것입니다. 이제 한 주간 남았습니다. 이 한 주간에도 열심히 잘 참여해서 우리 성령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깊은 은혜를 저와 여러분 모두가 아름답게 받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